안녕하세요. 오늘은 엘이디 스피드 자동차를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먼저 색칠을 할 거예요. 짠! 색칠 다 됐죠? 자, 그러면은 지금부터 조립을 해보기 전에 전자제품들이 잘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엘이디 전구입니다. 한번 가운데가 버튼이에요. 가운데 버튼 눌러주면은 어, 반짝이죠? 두 번, 세 번, 네 번. 그러면은 꺼지죠? 아, 잘 들어오네요. 다음은 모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건전지를 넣고 또 건전지를 넣고 모터가 잘 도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 들리시죠? 자, 모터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지금부터 조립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몸통, 어, 몸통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 몸통을 이제 하나로 합쳐 주시고요. 어, 그 다음에 모터, 이 모터를 이제 요 구멍에다가 넣어야 돼요. 구멍에다 넣어야 되는데, 어, 그냥 넣으면은 잘 안 들어가니까, 어, 집어넣는 요령을 알려줄게요. 여기 보면은 전선이 있는데 전선 부분부터 비스듬히, 비스듬히 넣어서 넣어줍니다. 그리고 쑥 넣어주시고 마찬가지로 이쪽도 비스듬히 집어넣고 넣어줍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, 어, 모양이 됐죠. 자, 집어넣을 때 중요한 거는 요 주황색 부분, 이 주황색 부분을 먼저 집어넣어야, 어, 자동차가 앞으로 갑니다. 근데 반대로 집어넣으면은 자동차가 뒤로 가게 돼요. 그러니까 요 방향 잘 기억하셔야 돼요. 다음은 여기 보면은 고정핀이 있어요. 이 고정핀으로 요 가운데 구멍에다가 쏙 쏙 집어넣어서 빠지지 않게 어, 이렇게 고정을 시켜줍니다. 자, 다음 여기 엘이디 거치대라고 하는데 이 엘이디 거치대도 여기다가 넣어줄 건데 이 구멍에다 껴줄 거예요. 근데 이거를 살짝 벌려서 구멍에다 맞춰서 껴주고 껴주고. 자, 됐죠? 자, 그 다음에 건전지 거치대를, 어, 여기다가 이제 껴줄 건데, 고정을 시켜줄 건데, 그냥 고정시키지 말고 이 전선을 잘 정리를 해서 잘 정리를 해서 안에다가 잘 정리를 해서 요렇게 보이죠? 대각선으로 넣어서 마찬가지로 끝에서 딸깍 소리 날 정도로 이렇게 해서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. 쉽죠? 자, 다음 요 엘이디, 요 엘이디는 모양에 맞춰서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. 구멍에다 맞춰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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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. 안 떨어지죠? 자, 그 다음에 바퀴가 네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어, 핀이 박혀 있을 거예요. 이 박혀 있는 거 말고 어, 아무것도 없는 바퀴, 아무것도 없는 바퀴 먼저 앞에다가 모터랑 연결을 시켜줍니다. 모터랑 연결을 시켜주는데 너무 힘, 힘으로 꽉 누르면은 요 구멍 사이로 핀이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럼 위험하니까 어, 살짝만 힘을 너무 세게 주지 말고 살살 줘서 어, 바퀴를 껴줍니다. 자, 됐죠? 뒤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보면은 어, 빨대를 잘라 놓은 게 있을 거예요. 이 빨대 잘라 놓은 거를 요 보시면은 뒤에 구멍이 세 개씩 있어요. 이쪽도 세 개, 요쪽도 세 개, 요 세 개 구멍이 있는데 세 개 구멍 중에서 요 가운데다가 가운데다가 자, 짜잔. 자, 구멍이 넣었죠? 그 다음에 이 빨대 구멍 사이로 이 바퀴를 쏙 넣어주시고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구멍에 맞춰서 쏙 넣어주시는데, 아까 얘기했듯이 너무 힘있게 집어넣으면은 이게 구멍이 뚫려서 손이 다칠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살짝. 자, 됐죠? 자, 이러면은 어, 몸통이 완성이 됐어요. 마지막으로 이 뚜껑이 있는데, 이 뚜껑은 그냥 집어넣으면은 요 엘이디 거치대에 걸려서 안 들어가져요. 그러니까 어, 미니카 우리 조립 많이 해보셨죠? 옆으로 해서 돌리고, 그 다음에 요 앞에서부터 앞에서부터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뒤에를 걸쳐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짜잔. 엘이디 스피드 자동차 완성! 한번 켜볼까요? 와우, 소리 들리시죠? 자, 그러면은 엘이디 자동차를 한번 엘이디도 켜주고 반짝반짝반짝반짝 빛나죠? 자, 한번 달려볼까요? 한 번 더. 오. 자, 어때요? 엘이디 스피드 자동차 어때요? 쉽죠? 아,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.
간다, 간다, 간다!